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최근에 달러엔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전쟁이 나고 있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했고, 원래 어, 전쟁이 나면은 안전통화인 엔이 강세를 보입니다. 그리고 미국 주식도 많이 떨어지죠. 주식 하락하면은 어, 또, 어, 엔화가 강세를 보이는 어떤 그런 어, 흐름이 있었는데, 이런 그런 어떤 패턴들이 다 깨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최근에 달러엔이 어, 백십팔 엔에 거래되면서 오 년 만에 최고치에 지금 거래되고 있거든요. 그 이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차트 보시면은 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계속 지금 금년 들어서, 어, 금년 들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했죠. 어, 또, 어, 미국 주식이 이제 많이 빠지죠. 일본 주식도 많이 빠졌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약세, 달러 엔은 강세 가면서 이제 백십팔 엔 삼 거래되고 있고, 이천십육 년 거의 오 년 만에 최고치에 거래되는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가장 큰 요인은, 어, 미국채 수익률 상승이거든요. 미국채 상, 수익률 상승. 지금 십 년짜리가, 어, 지금 이 퍼센트를 넘었었죠. 어, 따라서 일본 쪽에서 자금이, 어, 미국 쪽으로, 어, 미국 쪽으로 흘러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어, 차입 자금이 싼 엔을 갖다가, 엔을 갖다가, 어, 팔고, 어, 엔을 갖다가 팔고, 어, 달러, 달러를 갖다가, 어, 사서 이 자금을 갖다 수익률, 높은 수익률에 이제 투자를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부분을 이제 엔 캐리 트레이딩이라 이야기하는데, 어, 그런 부분들이 움직임이, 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전문가들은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엔이, 어, 지금, 어, 오늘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는데, 미국 연준의 정책회의가 있는데 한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 어, 예상이 됩니다. 금리 인상하고 난 다음에 어, 파월 연준 의장이 좀 더, 어, 굉장히 어, 매파적인 그런 어떤, 어, 발언을 할 경우에는, 어, 미국채 수익률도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된다면 달러엔도 백이십 엔을 향해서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어, 그런 부분들을 이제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통상 우리 달러엔하고 원달러 옛날에 이제 우리 엔원 이제 기준에 맞춰가지고 외환당국이 시장 개입하고 그랬거든요. 어, 이천 년도 초반에 그랬습니다. 어, 그런 어떤 그 기획재정부 그 관리국장 이름 따, 뭐 최중경 라인 이런 어떤 라인도 있었고, 엔원에 따라서 이제 우리 시장 개입을 하고 하는 그런, 그런 흐름이 있었습니다. 일본하고 우리나라의 어떤, 어, 수출 가격 경쟁력을 위해서 뭐 천사십 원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하고, 내려오면은 우리 원화시장에 개입을 하고 최중경 라인이 있었는데요. 그처럼 우리 달러엔하고 원화의 흐름은 거의 비슷합니다. 커플링이라 그러죠. 최근에, 어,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달러 강세 때문에 두 개 우리가 엔하고 원화 약세가 비슷하게 가는 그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달러엔이 백이십 원으로 간다 그렇게 된다면은 또 우리 원달러도 천이백오십 원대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어떤, 어, 차트 모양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달러, 어, 엔원 보시면 엔원은 어, 원화, 어, 원화, 원화 약세, 어, 또 엔화 약세 두 가지가 동시에 진행되기 때문에 어, 엔원은 굉장히 어떤 어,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천 원에서 한 천, 천오십 원 부근, 천, 뭐 칠십 원 부근 요 사이에서 계속 어, 횡보하는 어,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 어, 달러 엔, 엔 움직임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